오늘은 저가 브랜드는 과감히 제외하고 AS와 품질 걱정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삼성TV 중에서 대형 화면을 갖춘 가성비 좋은 모델들만 핵심 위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은 신제품 출고를 앞둔 시기라 기존 모델들에 대한 할인 폭이 꽤 큰 상황입니다. 같은 예산으로 한 단계 더 높은 스펙을 선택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점 꼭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TV는 Crystal UHD, QLED, Neo QLED, OLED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며 뒤로 갈수록 패널 구조와 기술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Neo QLED LCD 계열 중 최상위 라인으로 미니 LED 기반의 정밀한 local dimming 기술이 적용됩니다. OLED는 픽셀이 스스로 빛을 내는 자발광 구조로 완벽에 가까운 블랙 표현과 높은 명암비가 강점입니다. 이미 오랜 기간 상용화되며 기술 안정성도 상당히 개선된 상태입니다. 다만 밝은 거실 환경에서는 Neo QLED가 유리할 수 있고 어두운 공간에서 영화 감상이 많다면 OLED의 체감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85인치 삼성 크리스탈 UHD TV입니다. 가격은 120만원대 행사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TV를 교체한 지 오래되셨거나 큰 화면 위주로 일반 방송 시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넷플릭스, 뉴스, 드라마 위주의 시청이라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형 TV를 장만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입니다. 다음은 75인치 삼성 4K QLED TV입니다. 가격은 150만원대 행사 기준이며 컬러 표현력과 밝기, 사운드 부분에서 확실한 향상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85인치는 200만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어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75인치 모델이 균형 잡힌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프리미엄 라인입니다. Neo QLED 75인치 기준 가격은 190만원대입니다. 미니 LED 기반으로 명암 표현이 크게 향상되었고 밝은 환경에서도 뛰어난 화질을 유지합니다. 스포츠 시청이 많거나 HDR 영화 감상이 잦고 선명도와 밝기를 중요하게 보신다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마지막으로 OLED TV입니다. 77인치 기준 가격은 300만원 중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발광 구조 특성상 정확한 흑표현과 높은 몰입감이 강점이며 두께가 얇고 빛 반사도 낮은 편입니다. 다만 가격대가 아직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예산을 고려해 신중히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번인에 대한 우려는 일반적인 가정용 시청 환경에서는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보면 밝은 거실 위주라면 Neo QLED, 영화 몰입감을 최우선으로 본다면 OLED, 가성비와 화면 크기를 우선한다면 QLED나 크리스탈 UHD, 현재는 할인 시기라는 점까지 고려해 사용 환경과 예산에 맞춰 선택하신다면 가장 합리적인 구매가 될 수 있습니다.